여러분, 만약 내 두 아들을 잔인하게 죽인 그 원수를 용서하고 오히려 내 자식 삼으라고 누가 말한다면 과연 누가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이 불가능한 사랑을 실제로 실천한 한 목사님, 오늘 그 놀라운 사랑의 삶과 비밀을 전해드립니다. 구독, 좋아요로 복음을 전해주세요. 손양원 목사님은 일제강점기와 육이오 전쟁의 혼란 속에서도 일생의 대부분을 나환자들과 함께 했습니다. 그는 환자들의 피고름 나는 손을 겁내지 않고 부여잡았으며 심지어 환부의 고름을 직접 입으로 빨아낼 정도로 진심 어린 사랑으로 돌보았습니다. 이 모습을 본 환자들은 너무 놀라 뒷걸음질 쳤고 저 젊은 사람이 왜 우리에게 이렇게까지 친절한가 라는 의문을 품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점차 목사님의 진심과 예수님의 사랑을 깨달으며 끊을 수 없는 사랑의 공동체가 만들어졌습니다. 육이오 전쟁 중 목사님의 두 아들은 신앙을 굽히지 않고 공산주의 좌익 학생들의 협박과 회유를 거부하다가 끝내 총살당했습니다. 그러나 손양원 목사님은 두 아들을 죽인 원수를 원망하지 않았고 오히려 그 가해 학생이 사형 선고를 받자 자신의 딸을 시켜 그 청년의 생명 구명을 애원하며 내가 그를 양아들로 삼아 새 인생을 살게 하겠다는 편지를 보냈습니다. 이 믿을 수 없는 용서와 사랑에 한국 교회와 사회 전체가 큰 충격과 감동을 받았습니다. 손 목사님의 이러한 사랑과 용서는 무엇에서 비롯된 것일까요? 그분은 일찍이 자신의 죄를 용서하시고 생명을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에서 힘을 얻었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시편 이십이 편, 그리고 요한복음 십이 장 등 성경 말씀을 언제나 마음에 품으며 예수님께서 썩어지는 밀알이 되어 죽으심으로써 많은 생명이 열매 맺었다는 메시지를 믿고 따랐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을 따라 믿음의 주 예수만 바라보며 부끄러움 없이 순종하고 사랑한다면 하늘의 신령한 복과 이 땅의 풍성한 축복을 반드시 누릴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손양원 목사님이 보여준 사랑과 용서, 그리고 썩어지는 밀알의 신앙은 오늘을 사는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깊은 도전을 줍니다. 상대를 위해 나를 희생하고 심지어 원수를 사랑하는 용서의 삶, 지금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여러분, 손양원 목사님의 이야기는 단순한 감동 실화가 아닙니다. 이 시대를 사는 우리들에게 참된 그리스도인의 길을 보여준 한 알의 밀알처럼 썩어짐으로써 맺는 사랑의 열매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우리 모두가 예수님의 사랑의 삶으로 살아내기로 다시 결단하시길 기원합니다.